웃지 좀 마세요.
아니. 나 다 안 먹었는데.
나눠 먹자. 우리 다 같이 고생하는데.
네 거는 다 먹고?
솔로이기도 하고 그룹이기도 해요.
아.
아, 수호! 눈, 코, 입. 오. 이틀 전에 들었지롱.
수호 형 안 돼요. 수호 형은 원래 집 잘 사니까 안 돼요.
뭔 소리야?
다음 문제, 다음 문제. 아, 수호 형 리더답지 못하다, 진짜.
마지막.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리더 수호 씨도 네, 이쯤에서 한마디.
네, 저희 엑소도 정말 슈퍼주니어 선배님처럼 이렇게 10년 넘게 장수하는 정말 장수 그룹이 되고 싶고요. 그리고 <laughs> 봤어 너. <laughs> 정말 장수 그룹이 되고 싶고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laughs> 저희
나는 세훈이 배꼽이 제일 부러워.
진짜 멋있어.
수호 형 배꼽도 개인적으로 되게 이쁜데.
아, 수호 형 배꼽은 약간 그 과일 배꼽.
아니죠, 아니죠. 그 정도는 아니고.
아, 그 정도 아니에요. 이 앞에서 무언가 춤추거나 행동을 한다는 건 되게 부끄러운 일이에요. 근데 수호 형이랑 같이 해야 되는 거잖아요.
哎，反正今天是和苏哥一起来做嘛。
벌칙 같이 하는 거 아니에요?
哦，是一起做的，是不是啊？
선물 받으면은 내가 갖는 거야?
벌칙을 같이 받고 선물은 내가 갖고.
선물은 너가
哎。
수호는 뭐 없어? 밥 먹을 때.
아, 수호 형은 있지. 입 모양이 약간 좀 되게 특이해. 입술에 안 묻히려고 입 발라. 콧물보다 약간 좀 더 심각한 거라고 생각해.
아, 백현이가 볼 때 이거는 조금 좀 불편해.
막 흘리면서 먹는. 막 이거 알지? 찌개 이렇게 했는데 국물 짜고 이렇게 발자취 남기는 거예요.
멤버 중에 그런 친구도 있어?
수호.
야, 여기 이거 차 이렇게 많이 흘리면 어떡해.
바닥은 다 입에 안 닿게.
수호 형은? 어떻게 땄어?
아, 자가지고.
이 형 출발 안 하고 있었대. 처음에. 자, 3, 2, 1. 제가 총 쏘면 넘어지실래요?
좋다.
어디 맞은 거야? 어디 맞은 거야? 아, 지금 체육관 쐈어요. 나 쐈어요. 뭐 성당탄이에요. 뭐 옛날에 느낌이 대표 보여주세요. 자, 더, 피 난다! 피 흐른다! 피 흐른다! 오케이, 들어가. 수호 형! 수호 형, 리더인데 이런 데서 한번 들어가 줘야죠.
아니, 가위바위보 해 게임.
아니, 그거의 번외로 내년 액대만다 생각하고 리더 형이 이렇게 동생들 데리고 들어가는 모습 정말 보기 좋을 것 같아요.
아, 추워.
뭐야? 아, 추워서. 바지까지 벗겠습니다, 아주.
섀도잉 복싱을 해.
섀도우 복싱 아니에요? 형, 그 ING가 좀 바뀐 것 같은데요.
와, 뭐야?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 말이어서 쉐도잉 복서. 아, 쉐도잉 복서. 에? 한국 최초? 이렇게. 복서인데 이렇게 도나요? 복싱 하다가? 형, 진짜로 내가 추천한 거 솔직히 안 봤어. 한번
먹어봤어. 아, 먹어봤어. 지금 안 먹어. 나 마음이 하고. 아, 요즘 진짜 위험스러워. 지금 맞추려고.
자, 이번에는 우리 수호 씨입니다.
이분은 죄송합니다. 나가주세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해돋이를 꼭 볼 수 있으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보면 너무 멀어가지고 사실.
먼저 수호의 별명은 가기. 가기?
뭐든지 딱 각 잡아서 해.
딱딱해.
딱. 못 가기.
수호 형한테 정말 궁금했던 게 있는데 수호 형 항상 비타민이나 아침에 꿀물 되게 그리고 홍삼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건강식품을 많이 챙겨 먹잖아요.
네네네.
그런데 저희 멤버들 중에서 제일 감기에 먼저 걸려요.
근데 저는 자부할 수 있는 게
그 아침에 칵칵 소리 때문에
칵칵 소리가 뭐예요?
기침 소리, 기침 소리.
네, 기침 소리 이렇게
목이 막혀가지고.
네.
이렇게. 아니, 근데 전 자부할 수 있는 게 감기는 좀 제일 좀 자주 걸리는 편인데 스케줄에 저는 지장 간 적이 없는 거는 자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칵칵거리지만 난 다 한다.
네, 저는 그렇게 때문에.
각소
각소. 아, 그래, 각소야.
예,
목각.
네. 자, 시우민 씨도 하나 가볼까요?
네, 엑소 리더 한 지 지금 3년째 됐잖아요. 네, 엑소 자랑 하나만 해주세요.
우리 엑소 멤버들이 정말 기특합니다.
아.
왜요?
사람 옆에 있으면은 즐거운 것 같아요.
네.
이게 뭐 저한테만 해당되는 걸 수 있는데 옆에 있으면 제가 정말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제가 한 것들 그럼 다 기분 좋다고 하시는 거죠?
아, 백현 제외.
아, 끝났다. 야, 게임 끝났다 이거.
근데 원래 이거 대표가 리더가 원래 대표에서 해야지. 그림 만들자 형. 야, 설거지 누가 할래?
형이 할게. 오케이. 형이 할게.
오케이.
아, 이런 거 게임해?
버스에서 이동할 때 애국하거든. 그래서 걸리면 죽을 때까지 하는 거야. 이야, 막
오케이. 너도 몰래 숨어들었지. 저녁에 가스칼 다 쳐다보다. 아, BGM이 하세요.
못 만나더라도 뭐 SNS라든가 DM이라든가 여러 가지로.
아, 택말해봐. 보이지도 마라.
꺼져. 꺼져. 옆에 있으니까 귀에서 피가
귀에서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또 진짜 시청자들이 너무 많다고 해서 지금 끄지 말.
많이 시간 연장해? 정확하게 얘기해.
어? 그럼 연장할까요?
5분.
네, 그럼 5분 동안.
수호가 리더라 멤버들의 정신적인 컨디션도 많이 챙긴다고요.
아,
맞습니까?
다들 지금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백현이가 해외 이번에 그 superm 콘서트 계속 하는데 비행기 타는 걸 힘들어해가지고.
그래?
네, 그때도 문자 보내주고.
그래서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문자를 보냈어요. 그랬더니 근데 답장이 술 마셨어 이러던데.
이렇게 정신없이 바쁘고 막 하루하루 너무 여유도 없고 너무 기계처럼 일하는 것 같겠지만 나중에 돌이켜 봤을 때 이게 너한테 다 득이 될 거고 절대 너의 커리어에 있어서 해가 되는 건 아니니까 조금만 참고 같이 했으면 좋겠다라고 막 얘기를 해가지고 저는 근데 거기서 형 너무 고마워요 이러면은 약간 조금 제가 처음 평소에 수호 형을 대하는 이미지랑 좀 다르기 때문에 형 술 마셨어요 라고 보냈었죠. 너무
괜히 낯간지러워.
수호 씨 말을 가장 안 듣는 멤버가 누구예요 요즘에?
다 말 잘 들어요.
그렇죠.
근데 좀 장난기가 심해진 멤버가 있죠.
누구?
누구요?
네?
수호 형 누구요?
지금 누가 제일 말 크게 하지?
아니, 사실 좋아서 그런 거니까.